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쁘허입니다. 오늘은 엄마를 피해서 백 층 탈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빅민 오빠 유튜브 채널 보다가 이게 요즘 유튜브에서 핫하다고 그러더라고요. 저도 뒷북을 친 건가요? <laughs> 아무튼 그래서 어, 빅민 오빠가 플레이한 게 궁금하신 분들은 빅민 오빠 유튜브 채널 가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음, 한번 빅민 오빠 거를 보고 저도 한번 탈출을 해보려고 백 층 탈출, 엄마를 피해서 백 층 탈출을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게임 시작! 뿌튜브! 왜 집 밖으로 한 발짝도 못 나가게 하는 거죠, 엄마? 이번엔 막으실 수 없어요. 없어요. 없을 거예요. <laughs> 어, 일단 빅민 오빠 거 초반을 봐가지고 과연 죽을까? 라고 하네요. 백 층 내 방. 이제 나갈 거예요. 음, 어디로 갈 것인가? 계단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아니 잠깐만. 아니 이거 이 노래는 이거 만드신 분 마비노기 하셨던 분이다. 이거 만들었던 분 마비노기 하셨던 분이야. <laughs> 아니 이거 사망곡의 마비노기잖아. 아무튼 <laughs> 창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별빛.
어? <laughs> 우와! 어, 십 층을 매트리스 하나로 살았단 말이야? 음, 뒤 조심. 뒤 조심? 발소리가 들렸다. 어디로 숨을 것인가? 탁자 아래로, 인조 수풀 속으로, 게시판 속으로. 음, 뒤 조심이잖아. 근데 탁자가 보면 막혀있단 말이야? 그러니까 탁자로 숨어도 상관없지 않을까? 앞, 앞에 가림막이 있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은데? 어. 아. 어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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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근데 다 따지면 다 볼 수 있는 건 아닌가? 게시판 속에. 아니. 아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인조 풀숲에 숨으면 되는 거죠? 아, 요렇게 숨으면 못 보, 아이씨. 씩씩씩씩씩. 어, 알겠어요. 탈출, 탈출. 어, 갈림길 복도. 어디로 갈 것인가? 엘리베이터 아니면 계단. 이번에는 계단으로 가보자. 안 걸릴 거야. 아니야, 걸리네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니! <laughs> 답이 정해져 있는 게임이잖아! <laughs> 알겠어요. 엘리베이터 갈게요. 음, 팔십일 층 홀.
엄마? 아, 잠깐만요. 어! 아니지, 이거 도망가야지. 아, 잠깐만! 어! 헐! 어, 잠깐만, 소리가 무지 커졌어. 소리를 좀 줄이고. 와, 뭐야? 갑자기 액션씬? 아! 아니, 요건가 봐! 도망쳐! <laughs> 헐. 오! 오! 팔십일, 팔십일 층에서 육십 층으로 왔어요. 비겁하다고 욕하지 말라. 비겁하다고 욕하지 말라고요?
이 뭔 개!
당근이 있다. 어떻게 할까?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원래 이런 플래시 게임에는 모든 템을 들고 있는 게 좋은 거야. 들고 가야 돼. 안녕하세요. 뭐야? 놀이방 입구 육십 층. 어? 어, 뭐야? 그냥 없애버리네? 아! 토끼를 불, 불렀다. 당근을 준다. 무시한다. 싸운다. 원래 여기서 당근을 줘야 될 것 같거든요? 당근을 줘야 될 것 같은데 이게 궁금해요. 싸우면 어떻게 되는지. 무시하면 뭔가 아까랑 똑같은 일이 일어날 것 같고, 무-, 싸우면 어떻게 되는지. <gasps> 만렙 토끼였어요, 여러분들. <laughs> 만렙 토끼였어요. 싸우면 안 돼요. 당근 먹을래? 도망치세요, 여러분들. 놀이방 내부. 어, 어, 미끄럼틀 타고 내려갈게요. 어, 뭐야 이거는? 소나기. 비 온다는 건가? 안녕하세요. 와, 뭐야? 깜빡깜빡. 어, 뭐야? 음, 음, 무슨 색을 자를 것인가? 어, 어, 이게 보라돌이냐, 뚜비냐, 나나냐, 이, 어, 건데, 뭘 잘라야 되지? 잘못 자르면 나는 아주 위험해질 거야. 어, 하지만 나는 보라색을 무지 좋아하긴 하는데, 어, 난 노란색도 좋아해. 그러니까 싫어하는, 어, 별로 안 좋아하는, 아니야. 그렇다고, 여러분들, 그렇다고 연두색 좋아하시는 분들을 제가 뭐 싫어해요, 뭐 이런 게 아니고요. 저 개인적인 취향에서 주황, 어, 잠깐만, 저건 노란색인데? 주황색이 없어! 여러분, 저거는 노란색이에요! 저건 노란색인데 선택지가 주황색이에요. 그러니까 주황색을 선택하면 다른 컬러를 자르지 않을까요?
주황색이었어요. <laughs> 맞았네요. 저거 주, 주황색이네요. 음... <laughs> 어, 저 그러면 연두색을 자르겠습니다. <laughs> 아니, 왜요? 왜요? 제가 뭘 잘못했는데요? 엄마! 저 밖으로 나가고 싶어요. 왜 저를 백 층에 가둬놓고 내보내주질 않는 거예요? <laughs> 어! 에이, 보라돌이 가라! 뭐? 어, 나 이번에도 터져 죽은 줄 알았어. 어떤 버튼을 누를까? 경보 버튼, 암전 버튼. 자, 여러분들 생각을 해봐요. 암전을 누르잖아요? 그럼 여기 보이는 나무에 이 요거 요거 그 크리스마스 트리에다가 더 다는 막 어 근데 암전시키면 저것도 불 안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닌가? 그러면 안 보이지 않을까? 암전! 호러물! 어! 아! 어떻게 보고 오신 거예요? 어떻게 그렇게 똑바로 걸어오실 수 있어요? <laughs> 아니, 난 안 보이는데 엄마는 어떻게 볼 수 있는 거예요? <laughs> 아니, 몰라, 경보 버튼. 어휴, 됐죠? 지나갈 거예요. 야간 투시 물약 쓰셨나봐. 오, 십 층이야 거의. 어. 어, 엄마! 칼은 좀 아닌 것 같아요. 어, 어! 어, 엄마 잠시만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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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선택지 빨리 해야 되나봐. 나 마지막에 잡는다밖에 못 봤어. 오! 정답! 오! 엄마 죄송해요. 저는 바깥 구경이 하고 싶어요! <gasps> 일 층 엄마 방. 와, 다 보고 계셨어. 응? 뭐야? 내일은 가족끼리 우리 가족이 놀러가는 날이다. 모두가 전날부터 들떠 있었다. 가정의 평화가 계속되길. 아, 남편이 죽었다. 나와 딸 아이만 살아남았다. 죽고 싶다. 우울하다. 하지만 그래도 포기할 수 없다. 딸 아이는 내 삶의 버팀목이 될 거야. 사랑해, 우리 딸. 내 딸이 또 죽을 뻔했어. 걔가 죽으면 나는 어떡하지? 어떻게 혼자 살아가지? 그래, 그 애를 집 밖에 못 나가게 한다면 영원히 안전할 거야. 엄마랑 여기서 죽을 때까지 같이 살자. <gasps> 이런 스토리가 있었네. 그러니까 자기 남편이랑 딸이랑 이렇게 사는 가정이었는데 자기 남편이 죽고 밖은 위험해서 어머님이 딸, 딸까지 죽으면 자기는 못 살 것 같으니까 딸을 집에다 가둔 이유였던 거야. 와, 이거는 좀 무섭다. 진짜 가벼운 플래시 게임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아, 그렇다고 어머님이 칼을 들고 딸, 딸을 따라왔다는 건 조금 위험했던 것 같아요. 그만큼 밖은 위험해! 널 지킬 거야! 하는 약간 어, 플래시류 게임이었어요. 무튼. 아니 엄마, 내가 나가서 밖이 위험하지 않다는 걸 알려드릴게요. 흠. <laughs> 잠깐만, 엄마 머리에 <laughs> 아니 엄마 머리에 어, 아! 칼 플라스틱이네! 여러분 보셨어요? 칼 플라스틱이에요. 엄마 머리에 플라스틱 검 뒤에 이렇게 딱 맞은 거. 자국 남고. 아, 플라스틱 마취총 마취야. 아, 딸을 위협하는 물건은 또 아니었네요. 진짜 칼인 줄 알았는데 플라스틱이었어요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엄마를 피해 백 층에서 탈출하는 스토리는 요런 스토리가 숨겨져 있었네요. 전혀 몰랐어요. 응. 이렇게 해서 가볍게 할 수 있는 플래시 게임을 한번 해봤고요. 오늘 영상이 좋으셨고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, 알림 설정도 한 번씩 해주세요. 아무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. 모두 안녕!